두 개 꽂아보고.
예, 위에다 한번 나오십니다. 그러면 거기도 와류가 생기고.
맞구만. 그죠? 맞아. 못 꼽는 게 맞구만. 못 꼽는 게 맞아. 이걸 누가 이해하냐고.
그러니까 개수량에 따라서 이게 이제 수치 제어를 봐야 되겠지만 거의 비례를 하네요. 계속. 그거 더 빠르네, 그건 또.
큰일 났구만. 어떤 거 한번 해. 없어. 아마 날개 있는 거 한번 해봐. 날개 있는 거.
날개는 안 돌아가네.
아, 날개 엄청 좋다.
돌아가요? 날개 돌아가죠?
돌아. 끝내주네. 야, 이게 앞다리는 이거 하나 꽂는 것도 이해가 돼? 영향이 있네. 그죠?
확실히 틀려요. 4개. 야, 내 합이 6개네.
팁 6개라고 해.
없을 때는 와류가 안 생기는데, 거기는 와류가 안 생기지, 이제.
약하고. 아이고, 맞네. <laughs> 난 몰랐지.
됐어.
야.